안녕하세요, 송송입니다. 제가 내일이면 수술을 하러 가는데 되게 첫 수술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많이 떨리고 무섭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여러모로 많은 감정이 드는데, 또 반면에 저의 바뀔 모습이 궁금하기도 하고 또 기대되기도 하고 빨리 수술하러 갔으면 좋겠어요. 더 많은 이야기들은 내일 병원에서 해드릴 테니까 꼭 지켜봐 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러 온 송송이입니다. 안녕!
가슴 성형을 생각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계기요? 작으니까? 작아서?
왜 줄기세포를 생각하게 됐는지.
얼굴이 부자연스러운 거는 저는 괜찮은데 이게 몸은 좀 자연스러운 게 좋아서 네, 보형물을 너무 부자연스럽고 인위적인 것 때문에.
음,
근데 언제부터 좀 고민을 했어요? 가슴 성형 자체는?
거의 근데 제가 이게 성장이 제가 좀 빨리 멈췄어가지고 한 거의 중학생 때부터 저는 다 생각을 해놨죠 이제.
어.
그러면은 혹시 가슴에 대해 에피소드나 상처받은 기억이라던가 약간
네. 에피소드? 상, 상처받은 거? 글쎄요, 제가 친구들이랑 회를, 회 소주를 먹으러 갔는데 그때 나시에 가디건 입었거든요. 나시를 입었는데 하나도 안 설렌다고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아, 친구들이
네, 그러니까 저의 친한 완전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내, 내 그게 어때서 마음이 많이 아프죠. 컷! 근데 제가 이제 친구 브라를 입었는데 저랑 비슷해요, 그 사이즈가. 근데 이제 걔는 이제 이렇게 뽕이라 패드가 있는 거였는데 와, 그걸 입고 딱 보는 이렇게 반팔 입으니까 이게 태가 달라지더라고요. 와, 그래서 야, 이거는 가슴 수술 해야겠다.
해야 된다.
어.
어쩌다 그러면 이 병원을 선택하게 되셨는지.
여기 병원이요?
네.
근데 여기 병원은 그냥 이게 가슴 줄기, 이거 줄기세포 지방 이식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이미 다 알아요. 유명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통 줄기세포를 쓰다 보니까 안정성도 좋고 그 사후 관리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되게 잘 해주신다고 이미 유명해가지고 원장님이 뭐 수상 경력도 많더라고요. 예.
음.
네이버 치면 다 나오거든요.
서치 왕이었구나.
맞죠? 서치 왕이죠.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수술 전에 우리 관리 받은 거 뭐 있어요?
네, 있어요.
뭐 받았어요?
그 공간 관리라고 이제 여기 지방을 이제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넣기 전에 공간을 넓혀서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거랑 이제 그 무슨 혈관 무슨 그 주사도 맞아.
촉진 주사?
예, 예, 그것도 맞고 어제 했어요, 어제. 어제 해서 무슨 막 이렇게 빨아들여가지고 가슴이 이만큼 부풀어 있는 거예요.
어.
그거 보고 놀랬잖아요. 근데 이걸 딱 빼니까 원래 제 가슴이더라고요.
지금은 혹시 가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지금이요? 이거 A컵이에요?
어, 딱 A.
<laughs> A, 에이 팔십.
어. 줄기세포 수술하고 원하시는 사이즈는?
솔직히 C컵까지는 욕심은 내보지만 애초에 이게 지방이 C컵까지는 되긴 힘들다고는 하는데 한 컵이라도 이제 키워주신다면 저는 감사하죠.
음. 총 어디 어디 뽑는 거예요?
그 지방.
저 지방 뽑는 거요? 팔뚝이랑 여기 부유방 있으면 부유방도 같이 하고 배랑 러브핸들 뒤쪽 이렇게.
이제 수술을 이제 심정이 어떠신지?
저는 수술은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근데 지금 카메라 앞에 제가 서 있어가지고. <laughs>
아, 그래 좀 풀리지 않았어요?
네, 괜찮아요.
그쵸? 좀 풀리죠?
그래도 지금은 좀 풀렸는데 생각보다 잘하긴 하는 것 같아요.
어,
약간 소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기대되죠.
기대되겠다.
그리고 저 지금 여기서 가슴 하고 이제 하면 저 정신 다 갈아엎은 거예요, 지금.
그쵸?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환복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안녕. 평균 일 일 섭취량? 아, 나 라면을 많이 못 먹나.
근데 엄청 세세하게 물어본다.
그니까요. 아, 나 많이 먹으니까. 나 두부 안 먹는데?
오늘 줄기세포 가슴 성형하고 복부하고 팔 흡입하고 부유방 흡입도 할 거고요.
네. 네.
흡입한 지방은 다 사용할 거예요.
네.
부유방 같은 경우는 그 피부가 만져보면 알겠지만 피부가 얇고 탄력이 다른 부위보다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면 부종이 생겨요.
네네.
흡입 후에 완전히 부기도 가라앉고 이렇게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음.
너무 흡입을 하게 되면 그 부위가 피부가 얇, 얇은 부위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쪼글쪼글해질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너무 과도한 흡입은 또 좋지는 않고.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요, 따로 없습니다.
준비되는 대로 들어갈게요.
네.
이제 원장님 상담에서 어떤 식으로 수술 진행하기로 했는지.
복부 지방이랑 여기 팔뚝 지방이랑 같이 뽑아가지고 가슴에 이식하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어때요? 지금 수술 직전이잖아요.
아니, 무섭, 진짜 무서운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설레기만 해요, 마냥. 여러분, 저는 이제 수술 받고 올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지방 이식을 한 지 일 일차 된 송송입니다. 일단 저의 몸 상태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가슴 쪽에 지방을 넣은 이 부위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프고 오히려 지방을 뽑은 요 팔뚝이랑 배가 너무 아프기만 한데 저는 이 고통을 이뻐지는 과정의 고통이라 생각을 하면서 저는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모양이 진짜 이뻐요. 제가 애초에 가슴은 작은데 모양은 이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가슴 모양이 안 이쁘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쁘게 또 어, 지방까지 채워주시니 가슴 모양이 진짜 이쁘고 봉긋해졌습니다. 사실 이 지방 이식한 요 모든 게 백 퍼센트 생착이 됐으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는 되기가 어려우니까 저의 식습관을 제 거기서 맞춰주신 대로 열심히 먹으면서 맞추도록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지방 이식을 한 지 한 달 차 된 송송입니다. 지금은 제가 수술한 지 한 달 차가 되었고요. 이제 지방을 뽑은 이제 복부나 팔뚝에는 통증은 거의 없고, 아, 저는 아예 없어요. 그냥 지금은 그때 동안 열심히 저는 식단을 해줬고요. 그리고 병원에서 며칠 전에 하이포 산소 치료도 받고 왔고요. 받았, 받았더니 이제 이렇게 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들은 이 탄 인터뷰 때 뵐게요. 안녕.